to인 거지? 언제든지 댓글 나올 필요가 없었는데 나온 거더라고요. 좋아요 해줘. 구독도 해주고. 빠이빠이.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험영어 루시강입니다. 형용사, 부사, 비교급을 정복해보도록 해봅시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My hair is as long as you. 내 머리는 너만큼 길어. 말이 되는 것 같거든. 하지만 맞지 않아요. 왜요? 대체 내 머리카락이랑 너를 비교한다고요? 라푼젤이에요? 아니잖아. Mountain 오르는 거랑 영어 공부하는 거 둘 다 재밌는데 as interesting as 바꿀걸. 괜히 이러고 있었어요. 난 즐거운데. <laughs> 어쨌든.
그리고 구독 설정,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험에 강한 영어 루시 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형용사, 부사 조금 빠르게 넘기고 비교급에 대한 내용을 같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내용도 독해에서도 엄청 중요하고 문법에서도 학생분들이 많이 틀린 요소니까 꼭 잘 들어주셔가지고 우리 형용사, 부사, 비교급을 정복해보도록 해봅시다. <laughs> 아시겠죠? 자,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PPT 영상을 한번 띄워가면서 아주 스피드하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형용사, 부사는 언제 한 번 더 봤었냐면 이미 품사 파트 때 같이 봤었어요. 형용사는 누굴 꾸몄었죠? 그쵸? 명사를 꾸몄었죠. 자, 형용사는 항상 누굴 꾸민다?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보세요. 명사를 꾸밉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가 앞에서 꾸미는 경우는 언제예요? 그쵸? 형용사가 하나일 때. 그죠? 하나, 뭐 and로 꾸며져 있거나 혹은 그 형용사 나온 순서도 있었죠? 그쵸? 그 순서대로 나오는 경우 아니고서야 항상 앞에서 꾸민다. 근데 뒤에서 꾸미는 경우는 언제다? 그쵸? 명사가 thing one body이거나 절이나 구일 때다. 그리고 빈도부사의 위치. 비조 뒤 1 앞. 이게 머릿속에 지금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헉, 저게 뭐야 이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수량형용사가 사실 시험 문제에 진짜 많이 나오는 편인데요. 우리가 much나 many 같은 경우에는 많은의 의미예요. 근데 much 뒤에는 어떤 명사가 와야 되죠? much는 당연히 그죠? 셀 수가 없는 명사 올 것이고 many는 셀 수가 있는 명사 올 거고요. few는요? few나 a few는 당연히 뒤에 복수명사 옵니다. 셀 수 있는. little과 a little은 셀 수가 없는 명사가 오는데 이때 이 few하고 a few의 차이는 가끔 이걸 헷갈려 하시는데요. few는요. 이 few는 거의 없는 거예요. a few는 a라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약간 있는 거고요. 얘는 거의 없는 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없다 생각하세요. few는. 또 없으니까 단수인가 이러지 마시고 few랑 a few는 뒤에 무조건 뭐 온다? 복수명사 온다. little과 a little은 무조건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는데 little은 거의 없는. A little은 그래도 약간은 있는 이 의미로 긍정, 부정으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so하고 such 같은 경우에는 그냥 so는 부사고요. such는 형용사예요. so는 이 형용사를 꾸미려고 오는 거예요. 매우 형용사하다. 그러니까 얘랑 얘는 좀 분리된 거죠. Oh, so lovely a day 이렇게. 정말 멋진 날이구나 이렇게. such는요, 이 전체를 꾸미는 거예요. a형명을. 그래서 it's such a lovely day. 정말 아름다운 의미는 똑같은데 so는 lovely를 강조하는 거고 such는 그 day를 강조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정 안 외워지면 so 형, a명, such a 형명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나오니까 so랑 such는 헷갈리지 마시고 당연히 이 뒤에는 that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너무 뭐뭐에서 that절 이하다. 정말 뭐뭐에서 that절 이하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경우도 많으니까 같이 정리를 해주세요. 어쨌든 so 뒤에는 명사 바로 못 오고 such 뒤에는 a 형명 이렇게 명사가 올 수 있고 a는 당연히 알 수 있어요. 복수 일단 안 와요. a는 그 당연한 거잖아. 그죠? 이거까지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자, 형용사 같은 경우에 제가 제한적인 것이 있고 서술적이라는 게 있었죠. 그러니까 제한적이라고 하는 거는 명사 앞뒤에서 꾸미는 거였고 서술은 보어로 쓰는 거였어요. 근데 이때 좀 중요한 거는 제한적 용법으로만 쓸 수 있는 형용사가 있고 서술적 용법으로만 쓸 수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외우셔야 돼요. 조금 외우셔야 돼요. 그게 어떤 것이 있냐? 이렇게 많아요. 근데 <laughs> 이렇게 많은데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뭐 only mayor, main, 그러니까 main street 이러지 it is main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chief, 주요한, total, total number 이러지 it is total 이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live, 이거 live 아니요. live, very elder. 그러니까 she's my elder sister는 되지만 she's elder than me. No. elder는 꾸미려고 오는 겁니다. 그다음 former, 이전에, 그죠? 그래서 뭐 former distance, 이전의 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뭐 outer, 바깥에, wooden, 특히나 en, wooden, golden, 우리 golden goose 있잖아. Golden goose. 그죠? 왜 신는지 이해할 수 없는 golden goose. 미안해요. <laughs> Golden goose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미안한데 왜 무슨 마음 아니에요. 뭐 취향 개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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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중 개취 존중 뭐 그죠? 싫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거지. 그 돈 주고 그것을 신나. 그죠? 그래요. 그냥 자기 신발 구겨 신으면 안 돼요? 이렇게 더럽혀가지고. <laughs> 어쨌든 golden, woolen, 그죠? 그다음에 silken, drunken, 이거 I'm drunken 이러면 안 돼. 그 큰일 나. Drunk야, drunk, drunken이 아니고. 우리 drunken tiger 있잖아. 가끔 drunken tiger 모를 때 현타 오는데 drunken tiger, 그죠? Tiger JK, 그죠? 그 다음 drunken tiger, EN을 붙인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술적 용법은 좀 외우기 쉬워요. 하나같이 a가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는 것도 몇 개 있지만 뭐 afraid, alive, alike, alone, asleep, 뭐 awake, ashamed, 뭐 그죠? 그 다음에 뭐 aware 막 이렇게. 그리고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worth, 그죠? worth, it is worth of it 이렇게 쓰잖아요. worth. 그래서 가치 있는 의미로 worth는 비동사나 뒤에서 보어로 주로 쓰게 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sorry, fond, liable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I'm afraid that that절 이하를 유감이야 뭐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worth도 뒤에 있죠? 그죠? His idea is not worth considering. 그죠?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제한적 용법이랑 서술적 용법이 나눠서 쓸 수 있는 형용사들이 있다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둘 다 쓰는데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둘 다 쓰는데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 Certain 겁나 많이 틀립니다. 학생분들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맨날 certain effect만 나오면 확실한 영향 이러는데 아니에요. Certain이 확실한 의미가 되려면 비동사 뒤에 와야 돼요. I'm certain that, it is certain that 이럴 때 certain이 확실한이고요. Certain effect 이러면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가져요. 그러니까 certain은 명사 꾸미면 어떤이고요. 확신하는은 동사 뒤에서 보어로 쓰일 때예요. Present <laughs> 선물 아니, 이거는 명사가 아니에요. 형용사요. Present 하면은 she's present at the meeting 이랬어요. 내가 그녀가 그 미팅에 참석했다. present가 그렇게 되는 것이고 the present meeting will be held 이러면 현재 미팅이 열릴 거예요. 이렇게 현재 미팅이 열릴 거예요. 쓸 수 있는 present는 현재의 의미와 참석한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꾸미면 현재의, 그죠? 동사 뒤에 쓰이면 참석한. 그러니까 sorry도요. 명사를 꾸밀 수 있어요. 아까 봤잖아. 그죠? sorry situation 이렇게 하면은 sorry는 비참한 의미가 됩니다. 아까 서술적으로만 쓴다고 보는 분들도 있는데 sorry는 명사 꾸밀 수 있어요. 그래서 비참한 의미로 쓸 수 있고 얘가 뒤에 비동사 뒤에 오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달라져. 그때가 유감인. 그래서 비참한, 유감스러운. 하지만 sorry가 명사를 꾸미는 경우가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late 이거 제일 못하죠. 만약에 the late person is my friend 이러면 늦은 친구 내 친구야 이거 아니에요. The late person은 죽은입니다. 죽은, 고인이 된. 그래서 the late Michael Jackson 이라면 고인이 된 마이클 잭슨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 late였어요. 근데 얘가 보어로 썼을 때 이제 그때서야 late는 늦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늦은. ill 같은 경우에는 ill은 때. 얘가 꾸밀 때는요, 나쁜이고 아픈 의미는 네, 보어로 올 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이 의미. 특히나 certain이 제일 중요해요. certain, present 이 두 개 잘 구별해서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게 형용사 부사였어요. 저 거의 좀 모터 달았죠. 모터, 모터 빠라빡빡빡 나왔습니다. 왜? 우리는 진짜 중요한 이제 뭘 할 거냐면 비교 구문을 할 거거든요. 비교 구문.
아니네. 어, 미안해요. 이거 하고 해야 되네요. 아, 나 멍청하네요. 비교급 언제 나오는 거야? 아, 이거가 하고 할게요. 아, 퀴즈도 있다. 맞다. 뒤에 퀴즈. 제가 만들어 놓은 걸 까먹었어요. 미안합니다. 자, 이것만 좀 볼게요. 형용사가 the 플러스 형용사의 의미가 뭐냐? The 플러스 형용사가 뭐냐? 이거 the young, the young, the old, the rich 이럴 때 어떻게 쓰냐라고 했을 때 얘는 the 플러스 형용사로 뭐뭐한 사람들로 쓰이게 됩니다. 뭐뭐한 사람들. 그래서 형용사와 the 플러스 형용사의 의미는 뭐뭐한 사람들의 의미로 쓸 수가 있고 무조건 무슨 취급이냐면 복수 취급입니다. 복수, 복수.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복수. 자, 얘는 좀 넘어갈게요. 네, 문제 푸는 거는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네, 드디어 아, 비교급. 이제 드디어 비교급을 합니다. 비교급 하면 접니다. 네, 비교급 하면 루시강이죠. 여러분들이 비교급을 사실 피상적으로 배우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뭐 as as는 뭐만큼, 뭐 more than은 뭐 보다, 뭐 the best, est가 최상급 그냥 이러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비교급은 독해서도 진짜 너무 중요합니다. 얘를 뭔가 비교를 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A와 B 비교했을 때 둘이 어떠냐라는 걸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포인트를 제가 딱딱딱 집어 드릴 겁니다. 비교급에서 어디를 잘 봐야 되는지 그 포인트만 잘 기억하시면 비교급은 절대 안 틀려. 아시겠죠? 그럼 한번 그 포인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A as 형부 as B. 자, A는 B만큼 뭐뭐 하다 이거죠. She is as tall as I 이러면 그녀는 나만큼 키가 크다. 그죠? 이렇게 비교를 나타내는데 이때 중요한 거, 우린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원급 비교라고 해요. 원급 비교. 당연히 저 형용사 부사는 원래 형태대로 나와야 합니다. Better, best와 같은 비교급과 최상급은 들어갈 수 없어요. 일단 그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문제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여기 A와 B가 동등해야 된다라는 것이 문제에 겁나게 많이 나옵니다. A와 B가 동등해야 된다. 어떻게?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My hair is as long as you. 내 머리는 너만큼 길어. 말이 되는 것 같거든. 하지만 맞지 않아요. 왜요? 대체 내 머리카락이랑 너를 비교한다고요? 라푼젤이에요? <laughs> 아니잖아. 그죠? 머리 이렇게 이렇게 길어가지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뭔가 내 눈과 너를 비교했을 때 내 눈이나 너를 비교할 거냐고. 내 눈이 너보다 커 이러냐고요. 내 너의 몸만큼 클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뭔가 대상을 비교한다면 그 비교하는 대상은 동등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you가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you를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내 머리면 네 머리랑 비교를 해야지. 그러니까 your hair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your hair를 축약해서 yours가 되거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동등하다는 의미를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을 보여드릴게요. 퀴즈였어요. 제가 우리 애기들한테도 보여줬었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The city of Seoul is as large as those of Busan. 여기서 뭐가 문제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the temperature of Seoul is colder than 부산. 뭐가 문제일 것 같습니까? 비교하는 것이 바로 얘는 the city of Seoul이랑 those예요. Those가 대체 누굽니까? 그쵸. City잖아, city. City, city 보여요? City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지금 여기서. 단수잖아. 그럼 those 되겠어요? 안 된다는 거지. 얘가 뭐가 되냐면 that이 돼야 돼요. 그 아래 the temperature of Seoul than 부산. 우리 다 이렇게 쓴다고. 그러니까 서울의 기온은 부산보다 추워요 라고 할 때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부산이 뭔지 알지만 다른 사람들은 부산이 뭔지 알까? 모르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산이 뭐? 부산에 어떤 거? 대체 뭐보다 추운데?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쵸? 부산에 사람보다 춥나? 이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바로 이 temperature를 가리킬 수 있는 that이 들어가서 that of 부산 혹은 the temperature of 부산 동등하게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랑 얘가 문제가 있다. 바꿔줄 줄 알아야 됩니다. 결국 단수 복수까지도 낼 수가 있는 것이 비교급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원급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형용사가 올지 부사가 올지를 잘 구별을 안 해요. 그냥 as as네, more than이나 넘어간다고. 형용사 부사인지는 항상 이 as를 지워봐야 돼요. As를 쏙 지워봐. 그랬을 때 she looks beautifully가 되냐고. look이란 동사는 뒤에 부사가 올 수 없죠. 뭐가 와야 돼요? 보어인 형용사가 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 ly를 지워줘야 된다. 즉, as as가 가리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잘 찾기가 어려우니까 꼭 ly를 빡 지워서 형용사가 온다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거지. 앞에 as가 있는데 than이 오겠냐고. Than은 more이나 less와 짝꿍입니다. 뭐라고요? Than은 more이나 less랑 짝꿍이야. As랑 짝꿍 아닙니다. 이 짝꿍 짝꿍 as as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것처럼 climbing mountain is as hard as가 와야지 as hard than 안 된다라는 거예요. Harder than이 되거나, 그죠? As hard as가 오거나, 그죠? Mountain 오르는 거랑 영어 공부하는 거 둘 다 재밌는데 as interesting as로 바꿀 걸 괜히 이렇게 썼어요. 난 즐거운데. <laughs> 어쨌든. 그래서 as, as로 씁니다. 나 이거 interesting으로 할 거야. Interesting 아셨죠? 자, 그 다음에 more than입니다. More than 비교급이죠? 네, 이거 가끔 제가 노파심으로 학생분한테도 몇 번 시키는데 good, well 비교급 최상급 아셔야 돼요. Good은 형용사, well은 부사, 비교급은 better, 최상급은 best. Bad, ill 둘 다 같고요. 그쵸? 둘 다 worse, worst. 이런 그 불규칙 비교급 최상급은 머릿속에 바로 다 있으셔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라도 몰라서 다 아시겠지만. 그쵸? 그래서 이 more than도 마찬가지로 A와 B는 동등해야 된다라는 거 앞에 나왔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more가 than 아까 쌍쌍, as as 쌍쌍인 것처럼 more가 than 한 쌍이어야 돼요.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거. Very는 비교급을 꾸밀 수가 없습니다. Very는 원래 이것저것 다 꾸미잖아요. 하지만 more는 못 꾸며요. 즉, 비교급 못 꾸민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it is very colder than that? No. It is just much 혹은 still, far, a lot과 같은 것들이 이 er을 꾸밀 수 있어요. Much colder than that 이렇게 써야지 very colder than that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much, still, far, a lot, even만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자, 퀴즈입니다. 이것도 은근 많이 틀리더라고요. 뭐가 문제일까요? 그쵸? more는요? colder 못 꾸며요. 여길 왜 또 쓰냐? 더더야 더더 더더더더더더예요? 아니잖아요. 그죠? This water is colder than 해야지 more colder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more er은 불가능한 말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est 두 번 써도 안 돼. The most highest. No. 아셨죠? 이런 포인트들이 시험 문제 은근 자주 나오니까 꼭 기억하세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약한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여기 퀴즈예요. 뭔 2점짜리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여기 뭐가 문제일까요? 잠깐 멈추셔가지고 문제를 찾고 한번 봐주세요. 아시겠죠? 끄는 거지? 끊었죠? 자, 찾았나요? 하, 이거 하나 바로 사야지. Very. Very 안 돼요! 그쵸? 하나 더 있어. 자, 비교한 두 대상이죠. More than. 그러면 저 that도 분명 문제가 있을 겁니다. 왜? 얘 이 forecast S 보입니까? S. 즉, 이 that과 가리키는 것이 바로 forecast인데, 그죠? 그의 forecast 예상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상들. 이것들은, 그죠? 많은 애널리스트들의, 많은 분석가들의 그것이잖아요. 뭐, 예상들. 복수와야지. 그래서 얘가 very랑 that이 두 개가 틀려가지고 얘는 much, that은 those로 바뀌는 거죠. 즉, 뭔가를 비교한다면 그 비교하는 두 대상은 꼭, 꼭, 저 되게 불량스러웠죠, 이렇게. <laughs> 네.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표현이에요. 표현. The be the be, the be the be 표현인데요. 얘는 주어가 동사하면 할수록 주어는 더더욱 동사다인데 여러분들 해석이 어려울 때는 항상 이 비교하는 대상을요, 동사 뒤로 보내버리세요. 그럼 해석이 쉬워집니다. 즉, 단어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이것은 더 짧아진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the expectation is 뒤로 보내서 예상이 크면 클수록, 기대가 크면 클수록 만족은 작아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자, 그럼 이거 어때요? 이거 맞는 문장이 틀린 문장이 잠깐 멈추고 한번 보세요. 맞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형용사가 지금 나왔잖아요. Serious, serious, 그죠? 이 serious가 누굴 꾸미는가가 되는 거죠. 내가 심각한 게 아니에요. 그죠? 자, 어디다 놓으라고? 동사 뒤에다 넣으라고. 근데 내가 그가 말한 것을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들일수록이겠죠. 누구 꾸며요? To 꾸미잖아. 즉 얘는 seriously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나 해석했어. 내가 받아들이면 받아들일수록 나는 더 기분 나빠. 이렇게 나 해석했어. 이러고 넘어가면 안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얘네도 마찬가지로 항상 형용사 부사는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구별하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많이 나오니까.
자, 그래서 seriously가 됐고요. 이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많이 틀립니다. 이것도 틀린 거거든요. 자, the fewer you make plans, the more you have fun. 맞는 거 같잖아. 그렇죠? 근데 영어에서는요, 특이한 규칙이 하나가 있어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떨어뜨리지 말자라는 규칙이 있어요. 떨어뜨리지 말자. 어떡하는데요? 이 plan도 틀렸고 fun도 틀렸다라는 거예요. 얘네 위치는 어디가 되냐면 바로 여기여야 돼요. The fewer plans you make, the more fun you have 이렇게요. 왜요? 얘가 꾸미는 얘니까. 더 적은 플랜을 너가 만들면 만들수록 더 재미를 너는 가지게 될 거야 이거니까. 더 많은 재미. More도 fun을 꾸미니까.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래서 제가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자, 보세요. How many soda can the truck can be, 이거 시험에 예전에 수능에 나왔던 거고 애들이 겁나게 많이 틀린 건데 can be held일까요? can hold일까요? 진짜 많은 학생들이 can be hold를 했어요. 이게 모평이었나? 수능이었던 것 같은데 모평이나 수능 둘 중에 하나 나왔는데 자, 이게요. Be PP 뒤에 목적 없다 이러고 사람들이 바로 be PP를 많이 갔거든요. 근데 이게 목적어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Soda can. 아니, 해석을 해보세요. 얼마나 많은 소다캔을 그 트럭이 지닐 수 있는가 이거 아닙니까? 이거를 지니냐. 즉 hold가 돼야죠. 이 many랑 얘를 죄송해요. Many랑 얘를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거. 떨어뜨리면 안 돼. 떨어뜨리면 안 돼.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얘는 how가 many를 꾸며서 얼마나 많은 사과를 너는 땄니? 즉 pick up 뒤에 목적어 안 와요, 이때는. 왜? 앞으로 갔으니까. 근데 이 many가 뒤로 빠지면 어떻게 돼요? How did you pick up many apples? 이때 뒤로 빠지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앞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얘가 지금 얘를 꾸미니까 얼마나 많은 soda can, 얼마나 많은 soda can, 많은이 와야 되니까 앞으로 온 것이고 얘가 어떻게 라는 의미로 되면 뒤로 갑니다. 어떻게 너는 사과를 땄니? 손으로 땄니? 기계로 땄니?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두 개의 차이점. 즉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면 두 개 떨어뜨린다, 안 떨어뜨린다? 안 떨어뜨린다. 이 규칙 기억하시면 이거는 쉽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다음에 3번. 얘는 좀 쉽죠. 틀렸어 얘도. 그치? 아까 as as 짝꿍, more than 짝꿍인 것처럼 the be the be 짝꿍입니다. The be the be. 앞에 뒤가 둘 다 the be the be로 와야 돼요. The best가 아니라 the better chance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이걸 기억하시면 비교급 껌껌껌껌껌입니다. 자, 그 다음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것보다도 est를 써요. the를 써가지고 또 최상을 나타냈는데 이때 of나 in, of 뒤에 사람이 주로 오고요. in 뒤엔 장소가 주로 옵니다. 이런 것들이 와가지고 뭐뭐 중에 어디에서 가장 최고 이런 걸 나타낼 수 있어요. 이때 최상급 앞에서 much, by far, 그냥 far 아니야. by far, 그냥 very 아니고 the very, 이 세 가지가 최상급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가장 뭐뭐하는 의미라는 의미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much the most useful person, 가장 유용한 사람, 뭐 by far the most exciting sport, 가장 단연코 가장 신나는 스포츠, the very best singer, 가장 노래 잘하는 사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좀 주의할 게 있어요. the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소유격 쓰면, 소유격 쓸 때 my도 없어. a도 없어. my도 a도가 웬 말입니까? a도는 당연히 못 쓰죠. my 이런 거 소유격이랑 관사는 같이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규칙이에요. Our the best, no. 그러니까 얘는 the가 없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그다음 이 경우도 많이 어려워하세요. I'm happiest. 왜 the가 없지? 보어 자리여서. 보어 자리에는 the가 생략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문제로 낸다기보다는 그냥 문제에서 그냥 얘를 주고 틀렸냐 안 틀렸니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이걸 보고 어머 the가 없다 틀렸다 하지 말란 얘기예요. 이것도 맞는 문장이야. 그 다음에 이것도 부사 같은 경우에 the가 없을 수 있어요. She learned fastest. 그냥 이렇게 쓰는데 이걸 보고 the가 왜 없지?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부사 최상급은 the 쓰지 않고 이거 그냥 듣고 넘기세요. 어떤 우물이 있는데 그 우물 안에서 여기가 제일 깊어요. 이런 말을 쓸 때 어떤 동일물 안에서 뭐가 제일 깊다는 말을 쓸 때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기세요. 이건 잘 안 나오니까. 그래서 the river is the deepest가 아니라 그냥 the river is deepest at this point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듣고 흘리기. 자, 이게 진짜 이거는 사실 내신으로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 요즘 공무원 시험에서도 한번 몇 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부정주어가 나온 다음에 원급 비교급이 나오게 되면 얘가 강조하고자 하는 말은 A입니다. A가 짱이야 이 말 쓸 때. 그러니까 난 너를 제일 사랑해도 있겠지만 너 말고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 이렇게 쓰면 좀 더 강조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health is most important in our life. 건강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해요 할 수도 있지만 nothing is more important than health. Nothing is as important as health 이러면 얘가 강조하는 게 더 커지죠. 이렇게도 우리는 최상급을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거 하나. 그리고 주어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주어 비교급 than all the other 복수명사가 와가지고 than any other 단수랑 than all the other 복수, 이게 중요한 파트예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she had better marks, 더 나은 성적을 가진대요. Than any other student. 그 어떤 다른 학생보다. 그 다른 어떤 학생보다 하면 얘가 제일 좋은 점수 가진 거겠죠. 또 time is more important than all the other thing. 그 어떤 다른 것들보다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니까 당연히 얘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겠죠. 이런 대용표현들이 있으니까 꼭 같이 잘 중요하게 봐주시고 바꿔 쓸 줄도 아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몇 가지 구문들만 좀 빠르게, 좀 빠르게 볼게요. 좀 길어지고 있으니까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뭐가 더 나와? 아우, 정말 이것만 더 볼게요. <laughs> Late라는 것이 later, latter가 있고요. Late가 later, latest, late가 later, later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커트하자. 이거 넘겨. 자, 그래서 여기 지금 그 표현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우리가 원급일 때 as as 표현이 뭐다? 뭐뭐만큼 뭐뭐한 이런 의미로 the movie was as good as 이라면 원래 novel만큼 좋아요 라는 거죠. 그쵸? 그 다음 not as를 쓸 수가 있어요. not을 쓸 때는 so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대신 so는 뒤는 안 되고 not as, not so as 뭐만큼 뭐뭐하지 않는 한. 즉 얘는 이때 이런 거 읽을 때 뭐가 중요하냐면 Patricia is not as qualified as Timothy 이러면 티모시가 자격이 있어요? Patricia 자격이 있어요? 아, 바로 티모시가 자격이 있는 거예요. 이게 좀 중요해요. 이런 거 읽어 나왔을 때 아, 패트리시아가 자격이 있지 않다, 티모시만큼. 누가 자격이 있는 거지? 아, 티모시. 이거. 그죠? 티모시가 다 자격이 있다라는 것이고 배수사는 2배, 3배, 4배, 5배 이런 거죠. Twice, three times, four times 쓸 수 있는 것인데 얘는 이거 앞에 as 앞에 three times 쓸 수 있다라는 것만 좀 잘 보시면 되고 이때 as as나 er than이나 의미는 같습니다. 뭐만큼 3배나 그죠? 뭐 보다 3배나 같겠죠? 그리고 as 원급 as possible 가능한 뭐뭐하게 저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뭐뭐하게 뭐 as much as possible ASAP 가능한 빠르게 가능한 빠르게 as soon as possible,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많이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고 이때 뒤에 as 원급 as 주어 can이나 could로 바꿀 수 있다라는 표현을 같이 익혀주시면 좋습니다. 대신 주어 can은 가능하지만 주어 possible은 안 돼요. 아셨죠? 뭐 여기서 뭐 she can인데 she possible 이런 여기 아니고 she possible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s far as는 뭐뭐 하는 한 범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한, 내가 아는 그 범위까지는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거리로서 어디까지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as far as I know, 내가 아는 한. 그 다음에 she walked so far as the train station. 그 train station까지나 걔는 걸어갔어. 좀 멀다는 의미예요. 그다음 so long as 이거 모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노래 모르나요? As long as you love me, who you are. 됐어요. 이거 애들이 다 몰라가지고 이거 되게 좋은 노래인데 그죠? 그래서 어쨌든 as long as 하면은 조건으로 써가지고 너가 나를 사랑하기만 하면 as long as you love me 조건으로 쓸 수도 있고요. 혹은 뭐뭐한 동안으로 쓰기도 합니다. As long as so long이랑 같은 의미예요. I can leave as long as I finish it. 내가 이거 끝내기만 하면 나는 떠날 수 있어. Let him rest so long as he wants. 원하는 만큼 좀 쉬게 해줘라. 좀 길게 쉬게 해줘라는 말의 동안이 되는 겁니다. 다음 as good as는 뭐뭐만큼 좋다는 의미도 있지만 거의 뭐뭐와 다름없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에 비교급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뭐 more than인데 이때 중요한 거 more의 반대말 less, less 원급 than 즉 than이라는 게 앞에 more이 있을 수도 있지만 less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the 비 the 비 봤으니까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비교급 and 비교급이 나와서 점점 더 뭐뭐한 larger and larger 점점 더 커지게, worse and worse 나빠지게, more and more popular 점점 더 유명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는 표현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or 같은 경우에 Senior, junior, superior, inferior, prior, or로 끝나는 애들은요, 보다라는 의미일 때 than을 쓰지 않고 to를 쓴다. To. <laughs> 침 뱉은 거 아니에요. To, to를 쓴다라는 거. 바바보다 연장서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than 안 씁니다. 뭐 이유를 굳이 말하자면 라틴 계열에서 나오는 말일 때 구별하려고 to를 쓴다고 하는데 알아서 뭐 합니까? 그쵸? than이 아니라 to다. 이걸 보다라고 해석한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최상급 같은 경우에 이때 좀 중요했던 거, 네, most의 반대말 least, 그쵸? 가장 적은 의미일 때 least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냥 잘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 하나만 좀 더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눈, 눈, 눈. 내 눈. 네. 이거 좀 닫고. 그 최상급 표현 중에요. 자, 이런 표현을 제가 썼다고 할게요. She's the last person who is late. 그러면 사람들이 아, 쟤가 맨 마지막으로 늦었나 보다 이렇게 <laughs> 해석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late를 보고 이때 아, 그 last를 보고 last는요 마지막의 의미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마지막이 아니에요. 늦고 늦고 다 늦고 정말 전부 다 늦으면 그때서야 쟨 지각할 거야. 즉 지각을 한다 안 한다? 지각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즉 우리가 the last person, the last 삐리리 who 혹은 to 부정사가 오기도 합니다. 그 경우에는 우리가 이 last를요 결코 뭐뭐하지 않을 사람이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해요. 이걸 뭐 이 사람은 마지막으로 늦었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결코 뭐뭐하지 않을 의미로 쓸 수 있다는 것까지 같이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좀 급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비교급이나 원급이나 최상급을 톡톡톡 정리해 놓으신다면 저는 진짜 이건 안 틀릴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구문도 잘 열심히 지금 문법을 공부하신 거에서 더해가지고 잘 공부해 주시고요. 언제든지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제 블로그나 제 유튜브 댓글이나 여기에 물어봐 주세요. 저는 답변 따는 거 너무 좋아하고요. 원래 아는 척하는 걸 좋아해요. 여기저기. 그러니까 꼭 이것저것 모르시는 거 물어봐 주시고, 그리고 쌤의 현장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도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언제든지 답변을 드리니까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해 주시고요. 수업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제가 지금 밤이어가지고 힘들어갖고 좀 잠깐 정지를 놨어요. 이 수업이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싫어요는 싫어요. <laughs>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문법 사항과 구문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